됐어. 한 개 더 당기. 저, 뭐 목소리 들어도 돼. 제가 제가 편집 다 하거든요.
아, 그러세요.
이거 찍으면 안 돼. 가자.
아니 사장님 얼굴 나오는 거 내가 다 없애줄게.
한 번 더. 어. 됐지 않겠나? 한 번 더.
네, 네.
으, 싹 넘어갈 뻔.
잘했다. 그지요? 왜 잡아가 이카십니까?
아, 만져놨다고 안 들어가는 거네.
아니야.
찌그러졌다고.
아니, 도시를 못 맞춰서 그런 거야.
뒤집어 올까예?
괜찮아요. 딱 들어가잖아.
아 맞네 맞네.
도시를 안 맞춰 그래. 지금 들어간다.
아이고, 우리 사장님 망고.
대박 나셔야 돼.
어, 됐어. 전화 받으러.
전화 받으시.
네요. 바로 나오네, 그죠?
아니 이쪽에도 이제 여기
이야, 이 안에가 정말 잘 보이네.
예? 아 그거 원래 가리는 게 있어요. 예쁘죠?
아, 보기는 좋으네요.
예.
색깔은 이쁘네요. 근데 원래 앞면에 커버가 있단 말씀이시네요.
예, 아까 커버가 있어요.
아,
떼먹었네, 뭐. 근데 아무 지장, 지장 없어요.
온도고, 현재 온도고,
예, 요건 현재 온도, 요건 제가 온도를 지금 설정을 30, 예, 왜냐면은 지금 이제 열이 나는 걸 봐야 되니까 일부러 온도를 높게 놔놓고, 그 다음에 이걸 온도 낮추잖아요.
설정을 32도로 하신 거고요.
그럼 26도잖아.
예, 예.
내가 26도 되면 팍팍 소리 나지, 꺼지지.
그렇지.
시간 설정은 예, 예약 시간 설정이네, 그죠?
시간은 예약인데 이게 할 수 있는데 이게 좀 이- 거의 불편해요.
음, 시간 설정이요?
예, 왜 불편하냐면은 지금부터 내가 1시간, 2시간 돌려라 하면은 1시간, 2시간밖에 안 설정을 못 해요. 근데 의미가 없어요.
음. 어, 온도로 어차피 어, 떨어지면 올라갈 거니까, 올라, 너무 올라가면 내려올 거고, 또.
예, 잡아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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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요거 자체가 히터가 안 돌고 그냥 요, 요 숫자만 돌아갈 때는 전기가 10와트도 안 가요. 그 전기요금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음,
그 켜놔도 상관없다는 이야기야.
온도 설정에서 예를 32도로 해, 아까 사장님 32도로 설정을 하셨을 때, 20, 현재 온도에서 이 32도까지 가면 떨어지잖아, 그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의미가 없는 거네.
예, 예, 의미가 없- 다 꺼져버려요.
음, 아, 온도가 딱 제 온도 오면 꺼졌다.
예. 그러니까 내가 여기 이제 지금 온도를 10도를 하겠다, 뭐 10도 설정하면 되고.
예.
자, 지금 28도 한다 하면 28도, 27도가 되면 이제 딱 켜졌잖아요.
음,
딱 켜지면은 먼저 바람은 안 불어요. 히터가 먼저 딱 불어요. 왜?
음,
따뜻한 바람이 나가기 위해서는 열을 약간은 줘야 되는 거야.
아, 예열을 해서, 음,
예, 그 다음에 바람. 바람 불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지가 이제 온도가 돼가 26도가 됐다.
예,
26도, 그러면 딱딱 소리면 저 히터가 꺼져요.
음,
아니, 딱딱 소리는 히터가 꺼졌다는 이야기예요.
히터가 꺼졌고, 바람은 나오지만,
꺼졌고, 바람은 이제 식혀주, 식혀주는 거예요. 이 안에 내부를.
나머지, 음, 아, 안에 내, 아,
예, 내부. 왜냐면 이게 계속 열받아 있어도 안 좋거든. 그래서 우선 식혀주려고 바람을 불어주는 거예요. 1분 정도.
아, 그러네요.
그 다음에 1분 정도 후에는 자동으로 꺼져버려요. 그럼 바로 뭐가 고장나면 얘가 빽빽빽빽 울립니다.
아, 이게요?
예, 얘, 얘가 울어요.
음, 음,
울고 여기 보면 이게 번호가 나타나요. 11번, 22번, 33번, 44번, 55번, 66번.
아, 뭐가 고, 뭐가 고장인지, 음,
예, 뭐 고장났다. 그럼 11번은 송풍 이상, 그럼 모터가 이상이다. 그 다음에 2번은 이상 저온이다.
음, 음,
온도를 설정해놨는데 이상하게 계속 안 돌고 하는데 계속 저온이다.
음,
요런 거는 22번, 33번 같은 경우는 저 일단은 저한테 전화를 주셔야 돼요.
음,
그다음 44번 같은 센서 합선. 이게 선이 떨어져 가지고 합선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
음, 음,
그 다음에 55번은 센서가 잘린 경우.
음,
66번은 뭐냐면 과열 작동이에요. 과열 작동 뭐냐면은 뭔가 바람이 불어서 열을 빼줘야 되는데 안 빼주잖아요. 그럼 야가 이 내부에서 120도가 되면 이게 자동으로 꺼지게 돼 있어요.
음,
안 불게 돼 있어요. 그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비닐하우스 이런 데는 물론 저희가 화재 보험도 들어가 있지만도 가장 중요한 거는 불나거든요.
음, 그렇구나. 그렇죠. 문제 생 예, 예, 그렇죠.
불나면 큰일 나요. 이거는 뭐 홀라당이거든 한 방에.
예,
그래서 안전장치가 2중 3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음, 그래야 되겠죠.
예.
음.